Cathode material, cathode material이 양극재죠. 그 중에서 이제 양극재 이야기인데, 이제 계속 공장, 뭐 청주 공장, 청주 공장 이, 청주 팩토리 쓰리, 뭐 청주 공장 사, 청주에만 공장 네 개를 지었고, 이제 구미에도 올해 착공이 됐고, 그리고 추후에도 계속 미국에도 지금 공장 예정이 되어 있고, 유럽에도 공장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계속 공장을 지을 거라는 그런 이제 계획인데, 이것도 굉장히 유의미한 것 같고,
음, 먼저 양극재입니다. 저희 양극재가 엘지화학에서 사업을 한 지는 가장 오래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육 년에 그 청주, 지금의 청주의 일 공장이 지금 세워졌고요. 이천십오 년에 이 공장, 현재 삼 공장, 현재 삼 공장까지 저희가 operation을 하고 있고, 올해 말이 되면 올해 말 내년 초에 지금 현재 언론에서 보시는 것 같이 사 공장이 삼 공장 옆에 완공이 될 겁니다. 현재 저희 연간 양극재 capa는 어, 현재 기준, 현재 에즈이츠로 말씀드리면 한 사만 톤에서 육만 톤 정도 사이, 아마 올해 연말 정도 되면 육만 톤 이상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정도 규모의 그 양극재 생산 capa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익산 쪽에 저희 전구체 양극재를 만들기 위한 전체 그 전 단계인 전구체 공장도 저희가 operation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올해, 어, 작년 말부터 올해 이르기까지 중국에 있는 취저우에서의 전구체 공장, 우시에서의 양극재 공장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음, 혹시 이따 질문이 나오실 것 같은데 미국이나 이유에 대한 부분은 어, 저희가 지금 consideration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어, 셀 쪽에 대한 material은 양극재랑 음극재와 같은 또 separator랑 전해액 같은 사 대 소재 외에도 또 분산제라든가 또 바인더라든가 도전제라든가 여러 가지 cell material들이 있고요. 셀 자체를 구성했을 때도 보시는 바와 같은 셀을 보호하거나 아니면 충격에 견딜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보호 재료들, 그다음에 모-, 그 셀이 구-, 셀이 구성돼서 또 만들어지는 모듈, 모듈이 구성되고 있는 팩이나 배터리 시스템 이런 쪽에 대한 부분들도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저희 셀 쪽의 material들은 저희가 하고 있는 양극재 사업과 separator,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 하고 있는 전지 쪽에 대한 사업과 굉장히 시너지가 굉장히 많이 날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가 이런 소재들을 개발할 때 중요한 거는 소재 자체의 물성이나 소재 자체의 기술도 중요하지만 셀에 대한 음, 특성, 그리고 셀에 대한 성능, 이런 것들의 구현과 소재와의 성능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 엘지화학에서 굉장히 많은 강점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엘지화학은 셀 쪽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저희 엘지화학에서는 저 아톰 레벨에서부터 전국 레벨까지 커버할 수 있는 소재와 그 관련된 기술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 나갈 거고.
그리고 저는 이 재료가 없었으면은 그냥 엘지화학 다 내다 팔았을 겁니다. 당장 에너지솔루션의 상장 모멘텀 때문에 악재로 좀 무너져 내린다 해도 길게 봤을 때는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판 거죠, 저는. 음, 종합 전지 소재 업체 프리미엄 부여 필요. 엘지화학의 전지 소재 부문 매출액은 올해 일 점 칠조 원에서 이천이십육 년 팔조 원으로 약 사 점 칠 배 증가할 전망입니다. 아까 그래프로 봤죠. 그 전방 전기차 배터리의 고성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주력 제품인 양극재 생산 능력을 증가하고 있고 분리막 및 기타 전지 소재의 시장 침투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사는 도전재료, 도전재로 사용량이 커지고 있는 씨엔티, 탄소 나노 튜브죠. 탄소 나노 튜브도 지속적인 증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조금 더 읽어드리면 엘지화학 전지소재 부분의 가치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이천십육 년 약 이천억 원에 불과하였던 동사의 전지소재 부문 매출액은 올해 약 일 점 칠조 원으로 지난 오 년 동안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어, 전망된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조 원 수준의 공격적인 투자 집행이 발생할 전망이고 현재 육만 톤 수준의 양극재 생산 능력이 국내 해외 증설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팔만 톤으로 증가할 전망이며 엘지전자 사업 인수 및 토레이의 합작을 통하여 분리막 사업이 조단위 규모로 커질 예상이고 방열 접착제, 비에이에스, 음극 바인더, 양극 분산제, 전해액 첨가제 등 기타 전지소재 및 셀 모듈 팩 소재의 실적 추가가 전망되기 때문이다. 전지소재 부문 매출 비중은 이천이십육 년 칠십 퍼센트에 육박할 전망이다. 씨엔티 시장, 탄소 나노 튜브 시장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 전망. 이게 가장 최근에 키움에서 나온 보고서인데 엘지화학의 사업과 관련해서 엘지엔솔 상장 이야기는 아예 쓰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재료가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면 내년에 다음 달이면 상장인데 배터리 소재, 그러니까 양극재, 분리막 이 사-, 사업의 사이즈가 얼마나 큰가, 진짜 엔솔보다 더 커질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 성장세만큼만 저 정도로, 어, 한계가 있는 것인가. 근데 엔솔보다 더 큰 성장성이 기대되어야지 투자자로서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옛날 뉴스인데 이제 엘지화학에 이제 지금 가는 길이 잘 보여지는 것 같아가지고 엘지전자 분리막 가공 사업도 인수. 그러니까 분리막이 엘지전자에서 엘지화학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이 빠져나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분리막 사업도 인수를 한 거예요. 엘지전자로부터. 그래서 우리가 담당하겠다. 이 모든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구성 요소들은 엘지화학에서 담당을 하겠다.
그리고 LG화학 배터리 소재도 글로벌 일 위 노린다. 전구체, 양극재 생산 본격 시작, 배터리 제조, 수직 계열화 강화, 원료, 탄소 나노튜브 매출 급증, 오 년 뒤에 소재 매출 사조 원 기대. 네, 이렇게 해서 LG화학의 배터리 소재로 눈을 돌릴 때다. LG화학을 장기 투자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